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이 기록된 말씀인데요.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지만 그 잔치에 초대되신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셔서 혼인잔치가 어려움 없이 더욱 풍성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기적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은혜가 있는데요. 먼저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초대된 인생이 되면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게 될지라도 예수님으로 인해 이겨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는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를 이겨낼 수 있는 실마리는 예수님의 그 잔치에 초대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서두에도 말씀하셨지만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기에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것은 이 땅의 어떤 어려움조차도 이겨낼 수 있으며 풀어낼 수 있는 해결책이 되심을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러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만이 알 수 있는 은혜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 혼인잔치의 연회장과 다른 이들은 그것이 기적인지조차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물을 떠온 하인들은 그것이 바로 주님의 놀라운 기적이요 놀라운 은혜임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의 사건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러한 은혜를 깨닫는 자는 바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인생에 초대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삶을 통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어주심을 깨닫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주간을 보내며 올 한 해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 인생에 초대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시는 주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 초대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